안녕하십니까? 지식의 숲을 탐험하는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시대를 초월하여 권력의 본질을 꿰뚫어본 한 권의 책, 그리고 그 책을 쓴 한 남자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상적인 도덕과 윤리가 지배하는 세상이 아닌 냉혹한 현실 속에서 권력을 쟁취하고 유지하는 방법에 대해 논했던, 그래서 수세기 동안 악마의 책이라 불리기도 했던 바로 그 책, 니콜로 마키아벨리의 군주론입니다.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 잠시 시간을 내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이 지혜의 여정에 더 많은 분들이 함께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클릭 한 번이 저희에게는 큰 힘이 되며 이 채널을 통해 더 깊이 있는 지식을 나누는 축복의 통로가 될 것입니다. 함께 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평화와 지혜가 깃들기를 기원합니다. 때는 16세기 르네상스의 화려함 뒤편에서 수많은 도시 국가들이 명멸하며 피비린내 나는 암투를 벌이던 이탈리아. 니콜로 마키아벨리는 바로 이 혼돈의 중심에서 강력한 가문과 정부의 고문으로 일하며 권력의 가장 어둡고 추악한 민낯을 목격했습니다. 그는 기존의 철학자들이 논하던 선한 군주나 도덕적인 정치와 같은 이상적인 담론을 거부했습니다. 대신 오직 국가의 생존과 군주의 권력 유지를 최우선 목표로 삼는 차갑고 계산적인 전략을 제시했습니다. 개인의 미덕이나 윤리적 고뇌는 국가의 존립이라는 거대한 목표 앞에서는 부차적인 문제일 뿐이었습니다. 1532년 그의 사후에 출간된 군주론은 바로 이러한 그의 냉철한 사상이 집약된 통치자를 위한 실용적인 지침서입니다. 이 책이 오늘날까지도 살아남아 끊임없이 논쟁의 대상이 되는 이유는 우리가 꿈꾸는 이상적인 세상을 보여주기 때문이 아니라 감히 권력의 그림자를 정면으로 폭로하기 때문입니다. 이제 당신을 권력의 가장 깊은 곳으로 안내할 마키아벨리의 12가지 원칙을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원칙, 선택해야 한다면 사랑받기보다 두려움의 대상이 되는 편이 훨씬 안전하다. 마키아벨리는 사랑이라는 감정을 의무, 애정, 신뢰 위에 세워진 유대감으로 보았습니다. 하지만 인간의 마음은 변덕스럽기 그지없어 이 모든 것은 너무나도 쉽게 깨어질 수 있습니다. 상황이 어려워지면 사랑은 흔들리고 신하는 자신의 이익에 따라 언제든 군주를 버릴 수 있습니다.
사랑의 의지에 충성을 얻으려 한 군주는 결국 배신당한 채 홀로 남겨질 것입니다. 반면 두려움은 다릅니다. 두려움은 처벌에 대한 공포, 즉 인간의 가장 원초적인 본능인 자기 보존 욕구에 깊이 뿌리내리고 있습니다. 인간은 사랑을 쉽게 배신할 수는 있어도 자신의 목숨이나 재산이 걸린 두려움 앞에서는 감히 배신을 꿈꾸지 못합니다. 물론 마키아벨리가 무자비한 잔혹함을 옹호한 것은 아닙니다. 그는 권력이 위태로울 때 군주는 통제를 최우선으로 삼아야 한다고 믿었습니다. 백성들이 당신의 정의로움에 감탄하게 하되 당신의 처벌은 두려워하게 만드십시오. 두려움은 질서를 낳고 질서야말로 안정된 국가의 초석입니다. 사랑받다가 결국 모든 것을 잃고 전복당하는 것보다 두려움의 대상이 되어 복종을 이끌어내는 것이 군주에게는 훨씬 나은 선택입니다. 두 번째 원칙, 군주는 여우의 교활함과 사자의 용맹함을 동시에 갖추어야 한다. 사자는 스스로 함정을 피할 수 없고 여우는 늑대로부터 자신을 지킬 수 없습니다. 힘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는 뜻입니다. 사자는 강력한 힘으로 적을 위협할 수는 있지만 교묘하게 설치된 덫을 보지 못하고 그대로 걸려들고 맙니다. 반대로 여우는 덫이 어디에 있는지 알아챌 만큼 영리하지만 굶주린 늑대떼를 만났을 때 그들을 쫓아낼 힘이 없습니다. 따라서 현명한 군주는 이 두 가지 본성, 즉 사자의 힘과 여우의 지혜를 겸비해야 합니다. 언제 발톱을 드러내야 할지, 그리고 언제 자신의 의도를 감춰야 할지를 알아야 합니다. 기만은 때로 무력보다 훨씬 효과적이며 칼을 뽑기도 전에 교활함이 전쟁을 승리로 이끌 수 있습니다. 포식자와 피식자가 뒤섞인 이 냉혹한 세계에서는 오직 두 동물의 장점을 모두 가진 혼종만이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원칙, 바다가 고요할 때 폭풍을 예측하지 못하는 것은 인간의 흔한 결점이다. 군주에게 가장 큰 약점은 바로 안락함입니다. 행운이 따르고 백성들이 환호할 때 군주는 나태해지고 현실에 안주하게 됩니다. 조용히 다가오는 위협의 그림자를 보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지혜로운 군주는 오히려 평화를 두려워합니다. 평화로운 시기에 사람들은 음모를 꾸미고 경쟁자들은 칼날을 갈기 때문입니다.
모두가 충성스러워 보일 때 배신을 예상하십시오. 국경이 조용할 때 전쟁을 준비하십시오. 적들이 잠들어 있는 동안 충성심과 자원, 그리고 정보를 비축해야 합니다. 리더의 진정한 역량은 평온한 시기가 아니라 피할 수 없는 폭풍에 얼마나 잘 대비했는지에 따라 드러납니다. 네 번째 원칙, 군주에게는 약속을 깨뜨릴 합법적인 이유가 결코 부족하지 않다. 군주는 평범한 사람들과 같은 도덕률에 얽매여서는 안 됩니다. 약속이란 편의에 따라 만들어지는 것이며 상황은 언제든 변할 수 있습니다. 한때 국가의 이익이 되었던 약속이 이제는 국가의 생존을 위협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현명한 군주는 약속을 지키는 것이 더 이상 자신의 이익에 부합하지 않을 때 주저없이 그 약속을 버릴 줄 알아야 합니다. 마키아벨리는 인간이란 단순하고 속기 쉬운 존재라고 보았습니다. 사람들은 미덕 그 자체가 아니라 미덕의 외양을 보고 행동을 판단합니다. 당신이 명예의 가면을 쓰고 있는 한 당신의 배신은 잊히거나 더 좋게는 정당화될 것입니다. 필요라는 그럴듯한 옷을 입혀주면 깨진 약속은 금세 용서받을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원칙, 모든 사람은 당신이 어떻게 보이는지를 보지만 당신이 실제 어떤 사람인지를 경험하는 사람은 거의 없다. 군주는 기만, 즉 속임수의 대가가 되어야 합니다. 평판은 진실보다 강력합니다. 대중은 이성이 아닌 눈으로 판단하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눈앞에 펼쳐진 화려한 미덕의 광경을 보고 그 안에 도덕성이 존재할 것이라 단정 짓습니다. 하지만 현명한 통치자는 선함의 외양이 종종 선함 그 자체보다 더 중요하다는 것을 이해합니다. 백성들에게는 정의롭고 자비로운 군주의 모습을 보여주십시오. 그리고 그 수면 아래에서는 차가운 계산에 따라 움직여야 합니다. 당신의 진짜 모습은 가장 신뢰하는 소수의 조언자 외에는 누구에게도 보여서는 안 되며 때로는 그들에게조차 숨겨야 합니다. 권력은 환상을 통해 유지되며 통제를 유지하기 위해 당신은 가면의 명인이 되어야 합니다. 여섯 번째 원칙, 모든 일에서 선함을 고집하는 사람은 선하지 않은 수많은 사람들 사이에서 반드시 파멸하게 된다. 세상은 기만과 야망, 배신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이런 세상에서 절대적인 선함은 오히려 약점입니다. 모든 일에서 미덕을 고집하는 사람은 그러한 경계를 인정하지 않는 자들에 의해 무참히 짓밟힐 것입니다.
이 세계에서 살아남기 위해 군주는 필요하다면 비도덕적으로 행동하는 법을 알아야 합니다. 이것은 미덕을 완전히 버리라는 뜻이 아닙니다. 미덕을 전략적으로 사용하라는 의미입니다. 당신의 대의에 이로울 때는 미덕을 과시하고 그것이 짐이 될 때는 과감히 버리십시오. 모든 행동에서 선해지려고 애쓰지 마십시오. 대신 모든 행동에서 선하게 보이려고 노력하면서 권력을 위해 필요한 일을 할 권리를 남겨두십시오. 일곱 번째 원칙, 군주는 선하지 않게 되는 법을 배울 필요가 있다. 도덕은 힘없는 자들이나 누릴 수 있는 사치입니다. 군주는 선하게 행동하는 법을 배워야 하지만 더 중요하게는 필요할 때 그 선함에서 벗어나는 법을 알아야 합니다. 법과 윤리는 피지배자들을 위한 도구입니다. 지배자는 그것을 의무의 사슬이 아닌 조종의 도구로서 능숙하게 다루어야 합니다. 선함을 무분별하게 사용하면 파멸을 초래할 뿐입니다. 지혜로운 군주는 언제 거짓말을 하고 언제 배신하며 언제 적을 제거해야 하는지를 압니다. 그리고 이 모든 행위는 항상 필요와 정의라는 깃발 아래에서 이루어져야 합니다. 마키아벨리는 무엇이 옳은지를 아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으며 그 옳음을 당신의 의지에 따라 구부릴 줄 알아야 한다고 가르쳤습니다. 여덟 번째 원칙, 상처는 한 번에 몰아서 입혀야 그 고통을 덜 느끼게 된다. 반면 혜택은 조금씩 천천히 베풀어야 그 맛을 더 오래 음미하게 된다. 잔인함을 사용해야 할 때는 신속하고 단호하게 단 한 번에 끝내야 합니다. 처벌을 질질 끄는 것은 증오를 키우고 불안을 조장할 뿐입니다. 비록 가혹하더라도 결정적인 한방은 백성들에게 빠르게 흡수되고 결국 잊힙니다. 하지만 길고 지루하게 이어지는 고통은 쓰라린 기억으로 남아 복수심을 불러일으킬 뿐입니다. 반대로 혜택과 보상은 천천히 조금씩 나누어 주어야 합니다. 그래야 감사하는 마음이 뿌리내리고 충성심이 자라날 수 있습니다. 당신의 처벌은 천둥처럼 갑작스럽고 잊을 수 없게 하십시오. 그리고 당신의 관대함은 부드러운 비처럼 작고 자양분이 되게 하십시오. 이것이 바로 권력을 유지하고 존경을 얻는 방법입니다. 아홉 번째 원칙, 다른 사람을 강하게 만들어주는 자는 스스로를 파멸시킨다. 다른 사람의 성장을 돕는 것은 어리석은 게임입니다.
누군가를 높은 자리에 올려주면 그의 충성을 확보할 수 있다고 생각할지 모릅니다. 하지만 권력은 야망을 낳고 야망은 감사를 집어삼킵니다. 당신이 오늘 키워준 그 사람이 언젠가 당신의 왕좌에 도전할 것입니다. 이는 마치 조선의 건국 과정에서 수많은 공신들이 숙청되었던 역사를 떠올리게 합니다. 권력의 속성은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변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마키아벨리는 당신이 쉽게 빼앗을 수 없는 권력을 그 누구에게도 주지 말라고 가르쳤습니다. 당신의 손이 허락하는 것 이상으로 누구도 강해지게 만들지 마십시오. 현명한 군주는 동맹을 의존적으로 만들고 적을 약하게 유지합니다. 다른 사람을 높이는 것은 스스로의 처형인을 키우는 것과 같습니다. 10번째 원칙, 인간은 은혜를 모르고 변덕스러우며 거짓말을 잘하고 비겁하며 탐욕스럽다. 군주는 결코 인간의 변덕스러운 충성심을 믿어서는 안 됩니다. 그들은 철저히 자기 이익에 따라 움직이는 존재입니다. 상황이 좋을 때는 재빨리 따르지만 바람의 방향이 바뀌면 그보다 더 빨리 등을 돌립니다. 오늘 환호하던 군중이 내일은 분노한 폭도가 될 수 있습니다. 배신을 예상하면 결코 놀랄 일이 없을 것입니다. 감정이 아닌 계산된 힘을 통해 통치하십시오. 우정이 아닌 두려움, 보상, 그리고 볼거리를 통해 대중을 통제하십시오. 그들이 당신을 존경하고 존중하며 두려워하게 만드십시오. 하지만 그들이 당신을 사랑할 것이라고는 절대 기대하지 마십시오. 그 사랑이란 맑은 날에만 잠시 보이는 신기루에 불과하기 때문입니다. 11번째 원칙, 전쟁은 피할 수 있는 것이 아니다. 단지 다른 사람에게 유리하도록 연기될 뿐이다. 갈등을 피하는 것이 현명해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진실은 갈등을 회피하는 것이 종종 적에게 승리를 안겨준다는 것입니다. 지연은 결의를 약화시키고 반대 세력을 강화시키는 사치일 뿐입니다. 전쟁이 불가피할 때 거짓된 평화 뒤에 숨어 비겁하게 떠는 것보다 우위가 당신에게 있을 때 먼저 공격하는 것이 낫습니다. 평화가 항상 평화는 아닙니다. 그것은 종종 정복전의 고요함일 뿐입니다. 군주는 인내가 비겁함이 되는 순간과 대담함이 지혜가 되는 순간을 구별할 줄 알아야 합니다.
지배권을 둘러싼 게임에서 가장 강한 칼날은 가장 먼저 뽑힌 칼날입니다. 마지막 12번째 원칙, 통치자의 지성을 판단하는 첫 번째 방법은 그가 주변에 어떤 사람들을 두었는지를 보는 것이다. 당신의 측근들은 바로 당신 자신을 비추는 거울입니다. 현명한 군주는 부하를 선택할 때 단순히 충성심만이 아니라 능력과 통제 가능성을 기준으로 삼습니다. 아첨꾼들에게 둘러싸인 어리석은 군주의 실체는 금방 드러나고 맙니다. 하지만 영리한 인재들을 다스리면서도 자신의 통제권을 잃지 않는 군주는 스스로가 진정으로 뛰어남을 증명하는 것입니다. 당신을 두려워하지 않는 자에게는 힘을 실어주지 마십시오. 뛰어난 재능은 오직 당신을 섬기는 데에만 사용되도록 하십시오. 만약 어떤 신하가 지나치게 똑똑해지거나 백성들의 사랑을 받게 되면 조용히 그를 제거하고 더 순종적인 인물로 교체하십시오. 당신의 측근들이 가진 지성은 강력한 무기입니다. 당신은 그 무기를 능숙하게 휘둘러야 하며 결코 그 칼날이 당신을 향하게 해서는 안 됩니다. 마키아벨리의 군주론은 이처럼 불편하고 냉혹한 진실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의 주장은 오늘날의 민주주의 사회와는 맞지 않는 부분이 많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권력의 속성과 인간 본성에 대한 그의 통찰력은 500년이 지난 지금도 여전히 우리에게 날카로운 질문을 던집니다. 그것은 우리에게 선과 악의 이분법을 넘어 현실 세계에서 리더십이 어떻게 작동하는지를 직시하게 만듭니다. 군주론은 우리에게 묻습니다. 당신이 만약 리더라면 사랑받는 길과 두려움의 길 중 어느 쪽을 택하시겠습니까? 그리고 그 선택이 가져올 결과에 대해 온전히 감당